안녕하세요. 요즘 주식시장 정말 이상하죠? 세계 헤지펀드들이 2010년 이후 최대 규모로 하락에 베팅했다는 블룸버그 보도가 나왔는데요. 그 직후 주식시장은 오히려 폭등했습니다. 더 이상한 건 안전자산인 금과 미국채까지 동시에 폭등했다는 점입니다. 보통은 금리형 자산이 오르면 주식은 떨어졌는데 이번엔 모든 자산이 한꺼번에 뛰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1. 헤지펀드의 하락 베팅과 숏 스퀴즈 폭발. 블룸버그 보도에 따르면 세계 주요 헤지펀드들이 2010년 이후 최대 규모로 하락 쇼트 포지션에 돈을 걸었습니다. 하지만 예상과 달리 시장이 오르자 이들이 손실을 막기 위해 주식을 사들이는 숏 스퀴즈 현상이 폭발했습니다. 하락을 예상했던 자금이 오히려 주가를 밀어올리는 결과를 만든 거죠. 이게 첫 번째 불씨였습니다. 이 금과 미국채의 폭등 위기 속 안전선호. 그런데 그와 동시에 금 가격과 미국채 가격이 폭등했습니다. 이건 투자자들이 여전히 불안을 느끼고 있다는 뜻이에요. 즉, 시장은 한쪽에서는 위기 대비를 하고 다른 한쪽에서는 기대감 베팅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공포와 탐욕이 동시에 작동하는 시장, 즉 양손잡이 시장 ambidextrous market이 된 거예요. 안전자산도 사고 위험자산도 동시에 사는 겁니다. 3. 왜 이런 현상이 생겼을까? 핵심은 금리 인하 기대감과 AI 주도 성장입니다. 미국 연준이 금리 인하를 예고하면서 시장은 돈이 다시 풀릴 것이라고 믿게 됐습니다. 결국 유동성이 늘어날 것이란 기대감이 모든 자산의 가격을 끌어올린 겁니다. 돈이 많아지면 위험자산 주식도 오르고 물가 상승 우려로 금도 오르고 금리 인하로 채권도 오르는 구조가 된 것이죠. 4. AI와 반도체가 불을 붙이다. 이런 가운데 AI, 반도체, 전기차 같은 미래 산업이 전 세계 증시의 주도권을 다시 잡았습니다. 엔비디아, TSMC, 삼성전자 같은 글로벌 기업들이 실적과 기대감을 동시에 이끌며 투자 심리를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즉, 미래 성장이 현재 위기를 덮어버린 겁니다. 5세계 증시 전망. 단기적으로는 너무 빨리 오른 만큼 조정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장기적으로는 AI 그린 에너지 바이오 산업 중심의 완만한 상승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미국은 금리 인하 사이클 진입, 한국과 일본은 수출 회복, 유럽은 경기 부양책 효과가 기대됩니다. 정리하자면 헤지펀드의 하락 베팅이 숏 스퀴즈를 불러왔고 금과 미국채 폭등은 여전히 불안 심리를 보여주며 주식 폭등은 유동성과 기대감이 만든 결과입니다. 이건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공포 속에서 시작된 역전의 랠리입니다. 그러나 기대감이 꺼질 때는 조정이 빠르게 올 수 있으니 지금은 탐욕보다 냉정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결국 트럼프 대통령이 약달러 정책을 펼치는 한 단기 조정은 있어도 주식시장은 우상향으로 갈 것이라 보입니다.